안녕하세요. 가시TV 정희태 팀장입니다. 40대에서 60대 분들이 중장년 일자리로 관심을 가지시는 생활지원사에 대해서 준비를 했거든요. 좀 이 영상만 보셔도 생활지원사 관련돼서 필요한 정보는 다 가져가실 수 있게끔 많은 정보 좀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 그런 고민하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생활지원사라고 하면 이제 노인분들 케어를 한다라고 하는데 진짜로 막 움직이지도 못하는 분들 내가 가가지고 수발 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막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상 그런 것들은 이제 방문 요양, 요양보호사분들이 케어를 하는 분들이고요. 실질적으로 거동이나 이런 거에 전혀 문제가 없는 분들이기 때문에 할아버님인데 청소를 잘 안 하신다 그러면은 환경적으로 좀 위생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뭐 방문해가지고 청소 한 번씩 해드리고, 식사하시는데 뭐 복지관에서 점심 식사 같은 거 이렇게 타다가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거리가 너무 멀다라 그러면은 복지관에서 받아다가 가져다가 드리고, 식사하시는 거 확인하면서 뭐 말동무 해드리고, 날씨 좋다 그러면은 같이 이렇게 뭐 산책을 간다든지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니까요. 요양보호사분들이 하는 좀 더 어려운 일을 해야 되는 직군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그거랑은 조금 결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회적으로 조금 고립되어 있는 분들이 대상이 되기 때문에 65세 이상의 독거노인분들, 기초생활수급 대상자나 차상위 계층 뭐 이런 분들이 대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한 분이 이제 14명에서 18명 정도 이렇게 케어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무래도 근무 조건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생활지원사가 주 5일 기준으로 하루에 5시간 근무를 하고요. 짧게 근무를 하는데 월급이 한 120만 원 정도 되거든요. 보통 주부분들이 많이 이걸 하시는데 스케줄로 이제 따져서 생각을 해보면 아침에 가족들 뭐 출근이나 뭐 등교나 이런 거 다 시키고 나서 출근을 한 다음에 독거노인분들 케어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퇴근을 해도 2시 반 정도 되니까 이게 가족들 돌아오기 전까지 여가 시간도 좀 확보가 되거든요. 이러면서도 이제 가계에 보탬이 될 정도의 괜찮은 급여니까 아무래도 선호를 많이 하시지 않나. 거기다 이제 4대 보험도 되고 근로기준법에 따라서 휴가나 이런 것도 제공이 되고,
뭐 공휴일이나 연차나 이런 거는 다 기간제 상관없이요.
뭐, 네,
근로자 수에 따라서 근로자가 5인 이상인 사업장이라면 뭐 기간 정해놓고 계약을 맺으신 분이라 하더라도 다 적용되십니다.
네.
공휴일 같은 것도요. 연차는 입사일 1년 미만일 때는 달에 하나씩 최대 11개고요.
거기다가 이제 퇴직금까지도 주도록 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상 그냥 직업이라고 보면 돼요. 1년 근로계약을 하고요. 추가로 재계약을 하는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생활지원사 같은 경우에는 지원 조건이 따로 없는데요. 실질적으로 이제 이걸 수행할 수 있는 정도의 역량이랑 의지 정도만 있으면 된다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자격증이나 경력이나 학력이나 이런 게 없는 분들도 지원을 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지원자의 폭이 좀 넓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원 조건은 없어도 우대 조건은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요양보호사 자격증이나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우대가 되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우대가 되는 걸 보면 컴퓨터 활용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좀 되거나 아니면은 운전을 할 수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우대가 되고요. 이 노인 돌봄 관련되어 있는 업무를 했던 경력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 조금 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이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활지원사가 자격 조건이 없어요. 요즘에 민간 자격증으로 해서 생활지원사라는 자격증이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를 딴다라고 내가 생활지원사가 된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뭐 실질적으로 만약에 내가 생활지원사가 뭔지가 궁금하다, 좀 지식적으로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해서 이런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내가 취업적으로 해서 좀 우대 조건을 획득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양보호사나 아니면은 사회복지사, 아니면은 뭐 그런 거 따는 게 좀 부담이 된다라고 하시면 차라리 뭐 운전면허를 취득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컴퓨터 활용 자격증을 좀 딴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채용 조건으로는 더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채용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거를 확인을 할 때는 두 가지 정도를 제가 확인을 하는데요. 애초에 정해져서 우대 조건이 발표가 되는 게 있고, 그리고 실제로 채용하는 곳에서 아, 우리는 이런 게 있으면은 더 우대를 하겠다라고 해서 추가하는 내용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보건복지부에서 사업 발표를 할 때 우대 조건에 넣어서 발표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컴퓨터 활용 능력이나 아니면은 운전면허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채용 공고를 이제 확인을 해보면 그 채용 공고에 이제 우대 조건들이 들어가 있는데 되게 많은 기관에서 이걸 우대 조건으로 넣어놨거든요. 그리고 경력자 같은 경우에도 제가 채용 공고도 많이 찾아봤는데, 그러니까 이 민간 자격증이 있으면은 우대를 하겠다 이런 곳은 제가 아직 하나도 찾아본 데가 없어서 채용 쪽으로는 조금 효과가 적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 제 지인이나 뭐 아는 분들이 생활지원사를 하려고 하는데 어떤 거를 준비를 하면 좀 도움이 될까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을 하라고 얘기를 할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하는 업무 자체가 복지에 관련되어 있는 일이고 그 기반이 되는 지식은 아무래도 사회복지사 자격증에서 더 많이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같은 직군에서 수행 인력으로 조금 활동을 하는 전담 사회복지사분들이 계세요. 생활지원사들을 관리하는 역할이라고 보면 되는데, 일을 하다가 내가 이 업무에 관심이 생기고 뭐 내가 전담 사회복지사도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게 되면 그때 이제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필요하게 되거든요. 조금 내가 뭔가를 더 준비를 해보고 싶다 라고 하면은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요. 이거를 알아보면서 되게 알게 된 게, 예전에는 아픈 분들, 거동이 되게 힘든 분들, 이런 분들을 어떻게 하면 더 케어를 할까, 어떻게 하면 좀 치료를 해드리고 어떻게 하면 좀 거동을 도와드리고 할까, 요양 쪽에 포커스였거든요. 요즘에는 여기까지 가지 말자. 애초에 건강한 노후를 보내자. 그래서 요즘에 어르신들 보면 되게 건강하게 지내는 분들 많잖아요. 거기에 포커스를 두고 있기 때문에 노인 돌봄이지 노인 요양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다루는 분들이 되게 중증인 분들이 아니거든요. 그냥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인 거예요. 근데 이제 사회적인 그런 연결고리라든지 이런 게 약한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이제 방치되고 고립되면은 건강을 잃고 요양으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일이 커지니까 아, 이런 분들 계속 건강하게 케어해드리자. 약간 이런 포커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 영상을 준비를 하면서 이 생활지원사라는 직업이 굉장히 좋은 직업이다라는 거를 많이 느끼게 됐어요. 이런 복지 정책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마련이 돼서 노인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좀 더 건강하게 노후를 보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생활지원사나 사회복지사 자격증 관련해서 궁금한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요, 댓글이나 아니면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요. 거기로 질문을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